승민아, 오늘 미술학원 가는 거 알지? 잘 다녀와. 그거 월에 삼십팔만 원 내야 하는 거야. 알겠어, 다녀올게. 안녕하세요.
어, 그래. 네가 승민이구나. 너무 반갑다. 오늘은 간단하게 원을 그려볼 거야. 원 그리는 걸 할 수 있지? 그래, 일단 들어가 보자.
이렇게 그려서 됐다.
야, 너 너무 개 못한다.
아니, 왜 다짜고짜 십이야?
원이 너무 찌그러졌잖아. 네 인생도 찌그러졌냐?
이 새끼가 진짜 뭘 어쩌라고, 이 대가리 장식아!
이 자식 진짜!
너 오늘 죽었어! 어디 귀한 집 자식을 때려! 어? 어? 저 새끼가 어디서 남의 집 귀한 자식을 치고 있어? 어, 어디서 쌈박질이나 배워가지고 말이야, 어?
너, 너 감히 나를 쳐? 너 고소할 거야, 내가!
뭐래? 그게 나한테 처발려놓고 할 소리냐, 이 대가리 장식아!
이, 야!
김지민, 너 또 친구 때렸지? 더 이상 봐주는 것도 한 개야. 어, 경찰 부를게.
아니, 대체 왜 나만?
네가 제일 잘못했으니까 이 대가리 장식아.